선생님이 세 개의 그림을 그릴 거예요. 보여요?
네.
어, 여기서 우리는 사이에 있는 벌어진 정도 보이죠?
네.
벌어진 정도를 각, 뭐라고?
도,
도.
어, 각도. <laughs> 그쵸? 벌어진 정도를 각이라고 할게요. 알았죠? 벌어진
정도,
정도, 빨간색. 이것을 우리는 앞으로
각도,
각, 각도라고도 합니다. 같은 말입니다. 됐죠?
선생님, 오늘은 몇 조까지 하는 건가요?
음, 오늘 각도 또 절반 정도 할 거야. 음, 자,
요,
언제요? 아니, 몇 조까지요?
각도 여기 눈에 보이죠? 자, 요것이 지금 선생님이 여기다가 가나다 이름 붙일 거야.
네.
여기다가 가, 나, 다. 벌어진 정도가 가장 작은 게 뭔가요?
가.
가. 가장 큰 건 뭔가요?
다.
다. 좋았어요. 빈칸 채워봅시다. 삼십 쪽 잠깐 보세요. 각도기는요, 각이 이렇게 있을 때 각도를 잴 때 사용하는 도구가 각도기예요. 됐죠? 각도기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배웠습니다. 지금 방금 배웠어요. 각도기 선생님이 잘라주기도 하고요.
좀 빌릴게.
직접 주기도 했는데 각도기가 이렇게 생겼죠?
네, 반원.
보이세요? 칠판 보여요? 각도기 이렇게 생겼었죠?
네.
각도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반원.
근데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있어요. 어떤 걸 보냐면 맨 끝에 영하고 백팔십 적어져 있어요.
네. 눈구.
맞나요?
네.
눈으로 봐봐. 눈으로 봐봐. 진짜로 그렇게 적어졌나? 눈으로 봐봐.
있는데요.
각도기에 그렇게 적어져 있나요? 각도기 봤어?
선생님
어.
선생님, 각도기가 없었어요.
믿겠어요.
어? 방금 있는데 어디 갔냐?
음.
근데 선생님, 여기도 영하고 백팔십이 써져 있는데요. 양쪽에 그렇게 써져 있어요. 눈에 보이시나요?
예.
양쪽에 영하고 백팔십이 이렇게 써져 있어요.
예.
그죠?
선생님, 순서가 다른데요? 영은 저쪽으로 가 있어야 되는데 저쪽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냐면 맨,
각도의 수! 각도의 수?
맨 가운데가 위에 뭐라고 적어졌나요?
구십 도예요.
구십, 구십.
구십 도요.
구십. 눈으로 직접 봐봐. 구십이라고 적어졌어요. 맞죠?
선생님 믿겠어요.
네.
이게 가장 중요한 숫자입니다.
네.
됐죠? 선생님 녹색 동그라미 했어요.
네.
자, 여기에 뭐 적어졌다고 방금?
구십.
구십. 다시 한번 여기에 뭐 적어졌다고?
구십.
구십. 오케이. 지금부터 이것은 외우셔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 적어져 있는 구십이라고 하는 걸 앞으로 우리는 구십 도라고 읽을 거예요. 뭐라고요?
구십 도.
구십 도. 그리고 이것을 앞으로는 직각. 뭐라고?
직각.
직각. 됐죠?
직각삼각형.
음, 구십 도는 직각. 구십 도는 뭐라고요?
직각.
직각. 선생님이 질문할 거예요. 구십 도가 뭐예요?
직각.
직각. 다시 질문할게요. 직각이 뭐예요? 구십 도. 됐어요?
선생님.
이거 대답할 수 있으셔야 돼요. 됐나요?
이건이네요.
예, 이거 다 나, 나중에 물어볼 거다. 됐죠? 물어볼 거다.
네.
됐죠?
아니요.
지금 구십 도는 직각 맞습니다. 됐죠?
네.
이제 몇 개 좀 외웁니다. 각도기 이렇게 생겼어요. 이 가운데 밑에 줄 하나 있죠? 보여요? 이 줄을 갖다 우리는 앞으로 밑금. 뭐라고요?
밑금.
밑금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가운데 점 하나 있죠?
네.
이걸 앞으로 우리는 중심. 뭐라고요?
중심.
중심.
저 없는데.
이것은 다 외우셔야 돼요. 됐죠? 점은 없지만 가운데 십자가처럼 이게 점 하나 있잖아요. 그쵸?
예.
그것을 중심이라고 할 거예요.
음, 실종?
여기까지 됐나요? 이제 여기 이거 각도 재라고 할 때 어떻게 재야 되는지 보여줄게요. 따라오세요. 각도기를 겹쳐서 이렇게 됩니다. 보이죠? 각도 잴 땐 이렇게 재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각도기 안에 있는 것 중에서 이렇게 십자가처럼 된 여기 있는 중심을 갖다가 줄도 맞추고요. 점도 맞추고 이렇게 두 개를 맞춰주세요. 됐나요? 음, 맞춰졌나요? 좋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 점이랑 이 점이랑 두 개 딱 돼 있는 게 눈에 확인됐죠? 그랬을 때 여기에 영이라고 적어져 있는 것을 숫자를 따라가서 읽으시면 됩니다. 됐나요? 읽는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번에 괄호 일 번 푸는 방법 한번 알려줄게요. 각도가 이렇게 생긴 것이 있습니다. 이걸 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번 말이에요. 됐죠? 그거랑 괄호 이 번도 선생님이 알려줄 거예요. 이 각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생님, 각도가 삐뚤어졌는데요. 자, 이걸 재는 방법입니다. 잠깐 볼게요.
네?
선생님은 밑줄을 맞추라고 했어요. 맞아요? 줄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줄을 맞춰가지고 각도기를 이렇게 이렇게 줄을 맞춰서 됩니다. 할 수 있겠어요?
오.
선생님, 저 각도에 대해서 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러면 네. 어, 이거 설명만 끝나고 나서 대답해도 될까?
네, 알겠습니다.
어, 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여기 가운데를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됐죠?
그러면은 이게 영이 어디에 있냐, 안쪽이냐 바깥쪽이냐 이거 생각해야 돼요. 지금 여기는 영이 안쪽에 있고요. 여긴 백팔십 바깥쪽에 있어요. 됐죠? 영이 있는 것이 안쪽이기 때문에 안쪽에 있는 숫자를 읽으셔야 정답입니다. 됐나요? 일단 맞는지 한번 좀 확인 좀 해볼게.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 지금 완전 잘했네. 지금 보니까, 어, 지금 보니까 이거 거꾸로 해버렸네.
아니, 이거 어떻게 읽는 거예요? 이거 선생님.
숫자가 거꾸로 됐네.
선생님,
<laughs> 아, 하나만 더 알려줄게요.
어떻게요?
선생님,
네, 끝까지.
네.
각도는 왜 수학이죠?
음, 각도는 숫자로 도막을 내놓았기 때문에 수학입니다.
나 쉽네요.
네. 그쵸? 자, 요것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이제 계획을 한번 세워보고요. 완전 잘했어. 그렇지.
선생님 완전 쉬는 시간 몇 분 남았지?
이랬을 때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냥?
어, <laughs> 잠깐만.
너 왜 그냥 쉬는 시간 몇 분 남았지?
아이고, 이런. 여기 밑줄 이렇게 되고 여기 이렇게 니은 딱 된 거잖아요. 그쵸?
네.
했을 때 영이랑 백팔십이 어디 있는지 좀 봐야 돼. 또 영은 바깥쪽에 있고 여긴 이번엔 백팔십이 안에 있죠? 영이 있는 곳. 바깥쪽. 그쵸? 그래서 바깥쪽을 읽으셔야 됩니다. 아, 규칙이 있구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지?
선생님, 쉬는 시간.
아이고.